자, 안녕하세요. 브라운 레몬입니다. 자, 오늘은 이거를 더 배드 랜덤즈 챌린지를 해볼 건데요. 일단 이기면은 폭주비비 보상을 받는데 제가 심심해서 그냥 한 판 해봤어요. 근데 1패 1승, 1승 1패예요. 그러면은 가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꼭 눌러주시고요. 보로 한번 가보죠. 오케이, 잡았다, 셸리. 여기 지뢰 하나 더 설치할게요. 아, 내가 생각해보니까 가젯을 안 쓰고 있었구나. 아무튼 이겼네요, 이정. 이러면 오케이. 두 번째 판 이겼고요. 끝이라고? 진짜? 아, 이거 이번 영상 분량이 없어서 이거 살게요, 이거. <laughs> 이거 제 생각에 보 별로인 것 같고 타라 한번 해볼게요, 타라. 아, 잠깐만. 아, 제발. 나 좀 살려줘. 일단 그림자 치요. 타라 가볼게요, 일단. 아, 제발. 한님, 부처님, 예수님, 저 폭주비비 스킨 얻을 수 있게 해주세요. 저 여기에서 끝내기 싫어요. 제발요. 저 좀 살려주세요. 에휴. 아무도 안 오냐? 아이, 뭐. 이쪽, 일단, 셸리 잡냐? 일단 다 보이거든요. 오케이, 잡고. 로사, 로사, 로사. 오케이. 오케이, 일단 궁으로 살렸거든요. 오이씨, 뭐야, 얘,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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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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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오케이, 오케이. 일단 보랑 같이 다녀야 될 것 같네요. 보가 좀 시야를 좀 보여줘야 돼가지고. 아, 로사. 셸리 있는데, 저쪽. 저기. 일단. 저기 많다. 아니, 보 지뢰 싫어요? 잡았고요. 일단 오케이, 힐 받고. 보 나왔다, 보 나왔다. 뭐야, 나 뭐에 맞은 거야? 잠깐만, 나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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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자기 왜? 어? 뭐지? 무슨 일이야? 야, 너 제발 잠수 타지 마. 얘 뭐야? 이거 가져 쓸게요. 잡았다. 오케이, 그림자 치우, 그림자 치우, 그림자 계속 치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다 잡았어, 다 잡았어. 이거 쓸게요, 가젯. 아무도 없지.
오케이. 오, 이겼다. 아, 일단 이겼어요. 아, 그냥 처음부터 타라 할걸. 일단 이겼고, 이제 핀볼 드림 브롤볼이거든요. 여기 레온 괜찮더라. 제가 요거 여기에다가 이거 가젯 이거 사탕 깔면 좋거든요. 레온 가볼게요. 이거 하고 스튜도 괜찮거든요. 지면 스튜 가볼게요. 스튜로 봐. 스튜로 봐. <laughs> 이쪽에다가 가젯 깔면 좋거든요. 엘프리모. 어? 엘프리모 가젯 고맙다. 오케이, 일단 넣었고요. 자, 가자! 복주비비 가자! 가젯 한 번 더 깔고. 틱, 틱. 여기 들어가서 궁을 일단 쓰지 맙시다. 쓰자. 이렇게 가자. 들어갑시다. 잡았고요. 엘프리모, 엘프리모, 엘프리모야. 뭐야? <laughs> 어떻게 된 거지? 일단 왔고요. 여기에서 궁을 쓰고 틱을 잡으러 갈까요? 아, 엘프리모 때문에 살짝. 비도 좋고. 오케이. 오케이, 잘 걷어냈고요. 들어갑시다. 어? 뭐야. 잡았고요. 일단 여기 왔어요. 공 차고. 누가 잡냐? 엘프리모가 잡았어. 엘프리모 잡고 우선 잡았어요. 우선 일단 우리가 한 골 넣었었기 때문에 못 넣어도 되거든요. 아, 죽었다. 아, 궁 조금만 더 빨리 쓰지. 일단 들어갈게요. 일단 바로 궁 쓰고 들어갈까? 아니다, 아니다. 좀 가서 궁 저기까지 못 갈 것 같아. 지금. 아니, 보지를 뭔데? 아니, 보지를 실화야? 잠깐만. 안 돼. 넣냐? 안 되니? 오, 오, 살았다, 살았다, 살았다. 어, 아니다. 끝났다. 아, 졌네요. 일단 한 골 더 먹혔고. 아, 괜찮아. 그런데 오버타임 되면은 엘프리모가 힘을 못 쓰거든요. 그러니까 살짝 괜찮아요. 어, 뭐야. 설마, 설마, 설마. 아니, 이걸?
이걸 진다고? 아, 잠깐만, 졌나? 아니, 뭐야, 야, 뭐해, 야, 진. 진 그거 때려야지. 왜 안 때려? 자, 이거 지게 생겼잖아, 이러다간. 저 지게 생겼는데, 진짜. 어? 아, 안 돼. 제발. 아, 좀 살려주세요. 저 좀 살려주세요. 저 이기고 싶어요, 진짜로. 진짜로. 어. 아, 졌어. 진짜로? 진짜로? 아, 또 사야 돼? <laughs> 아, 또 산다고? 아, 저 좀 살려주세요, 여러분. 이거 제 생각에, 자, 보세요. 자, 여기에서 브롤볼을 하고 잼그랩을 하면은 이기거든요. 그런데 그러려면 아마 이거 해도 못할 것 같아요. 보상도 이거 어차피 스타포인트 별로 의미 없어서 제 생각에는요. 그냥 포기할게요. 구독해주세요. 눌러주세요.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